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조합이라고 생각하고요. 개인 방송 혹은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분들, 라이브를 하면서 시스템을 갖춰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추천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목소리하고 소리를 믹싱하고 싶은 거예요. 브금을 깔아놓고 분위기 있게 멘트를 하고 싶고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십오만 원 정도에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 저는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태크입니다. 개인 방송을 한 번이라도 해봤던 사람이 백팔십만 명인가 된다고 합니다. 육 개월 이상 꾸준히 하는 사람의 인구도 상당히 많다고 해요. 현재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방송해야 될지는 아셔야 방송을 할 수가 있겠죠. 휴대폰 혹은 노트북만으로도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송 시스템을 갖추기는 어려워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으로 아주 초특급 가성비, 이십만 원이 되지 않는 가격, 한 십오만 원 정도면 지금 구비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개인 방송을 한번 해봐야겠다 마음먹은 분들, 혹은 아니면 난 그냥 부업으로 취미 삼아 해보고 싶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여해주세요. 자, 일단 오늘 소개할 메인 장비는 피파인의 게이밍 믹서예요. 지금 제가 먼저 사용을 해본 제품은 블랙 제품이고요. 오늘 언박싱을 같이 할 제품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전하게 스펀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케이블들이 들어있어요. 디테일함이 있는 게 보면 C타입에 A타입을 덧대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노트북에 A타입밖에 없으면 젠더를 끼워서 쓰시면 되고, C포트밖에 없으면 C타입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 저는 상당히 디테일함이 돋보인다고 생각했어요. aux 케이블은 어디에 어떻게 쓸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저도 화이트 색상은 오늘 처음 보는데 괜찮네요. 전체적인 만듦새는 단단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금속 소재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은 약간 떨어질 수 있지만 책상에 올려놓고 다른 것들과 부딪혀서 서로 상처를 낸다거나 하는 그런 부담이 없고요. 포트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면 가장 오른쪽에는 오티지 피씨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가 전원을 공급받는 포트입니다. 노트북을 사용하신다고 하면 노트북을 연결하시면 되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면 스마트폰 연결을 하시면 돼요. 나는 그냥 이 콘솔을 사용해서 신호를 전달받고 스피커로 빼내는 역할만 하겠다라고 하면 그냥 C타입 충전기를 연결하셔도 됩니다. 보시면 라인 아웃이 있고 헤드폰이 있고요. line in이 있고 헤드셋이 있어요. 마이크를 엑스엘알 타입으로 지원을 받습니다. 기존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피파인의 에이엠 팔 이 모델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피파인의 이 가성비 구성이 제가 실제로 방송까지 해보니까 상당히 쓸만했습니다. 그리고 이 구성으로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가 있었어요. 버튼 설명을 보시면 컨덴서 마이크는 외부에서 사십팔 볼트 전압을 공급받아야 돼요. 다이나믹 마이크는 외부 전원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소리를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에이엠 팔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나믹 마이크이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동작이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노트북을 사용해서 방송을 해볼 겁니다. 오티지 피씨라고 적혀있는 곳에 C타입 케이블을 꽂아주세요. 반대편 케이블은 피씨 쪽에 꽂아주면 됩니다. 저는 A타입으로 꽂아볼게요. 전원이 들어와서 불빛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엑스엘알 케이블이 하나 필요해요. 인터넷에 엑스엘알 케이블이라고 치시면 저렴한 제품들 많이 있으니까 길이만 결정을 해서 구매하시기를 바래요. 가장 왼쪽에 있는 첫 번째 fader가 마이크 fader예요. 그리고 콘솔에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지는 않아요. 라인 아웃으로 연결을 해서 바깥으로 빼시면 되는데요. aux 케이블을 라인 아웃 단자가 있어요. 꽂아주시고요. 이 케이블 반대를 이제 스피커에 꽂을 겁니다. 여기서 뭘 눌러야 되냐면 마이크 모니터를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라인 아웃을 눌렀더니 지금 제 목소리가 이제 나오고 있죠. 내 마이크 소리가 타고 들어가면 하울링이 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소리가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되어 있어요. 마이크의 경우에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목소리 아래에 음악을 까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있는 에스 이십사 플러스 블랙 모델이고요. 들어있는 aux 케이블을 이용하고 싶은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에스 이십사 플러스에는 aux 단자가 없어요. 자, 가까운 다이소나 편의점에서 이 젠더 하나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aux 케이블을 이쪽에 꽂아주고 이 C타입은 스마트폰 쪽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케이블을 이제는 line in에다 꽂아주시면 돼요.
Dearest darling, my universe, 날 데려가 줄래? 나의 이 가난한 상상
자, 지금 제 손에 fader가 내려가면서 볼륨이 줄어들었죠. 다시 올라갑니다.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같이 가줄래?
헤드폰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꽂아서 모니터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귀로 들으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시면 헤드폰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올려요. line in과 함께. 일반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사운드 설정을 한번 봐주셔야 됩니다. 자, 스피커와 마이크를 모두 피파인의 에스씨 쓰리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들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음악을 올려보겠습니다. 파형을 보시면 지금 음악이 올라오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어폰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자, 오늘은 적재의 새벽 통화를 들으면서 네, 뭐 이런 식으로 방송을 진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녹음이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들어가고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방송을 하기 위한 음성 신호는 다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회원 가입은 먼저 하셔야 되고요. 자, 방송하기를 누르세요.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고요. 저는 미리 이제 깔아놨기 때문에 실행되는 단계로 들어갔는데요. 피씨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방송이 되는 거고요. 방송 설정에 한번 들어가면 이제 제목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디오에서도 이게 제대로 맞게 되어 있는지, 피파인 에스씨 쓰리로 in-out이 잡혀 있는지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플레이리스트 방송을 켜놨고요. 마이크에서 넘어가는 신호를 레벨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방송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스피커로 들으면서 하시면 이 나온 게 마이크로 다시 들어가기 때문에 권장드리지 않아요. 꼭 이어폰을 착용해서 모니터 하면서 방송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목소리 변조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제 목소리가 변조가 됐어요. 하나 둘, 예, 로봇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 방송을 할 때 기본적으로 갖출 수 있는 가성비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조합이라고 생각하고요. 개인 방송 혹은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분들, 라이브를 하면서 시스템을 갖춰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추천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구독자 이벤트는 에스씨 쓰리 미니 콘솔을 어떻게 사용하고 싶으신지, 게임 방송으로 쓸지, 뭐 개인 플레이리스트 방송을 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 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